누구나 쉽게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공유할 수 있는 창작활동 공간 메이커 스페이스가 도청 홍익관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에서는요, 리소피아 무드등 만들기 등의 체험활동과 3D 모델링 등을 할 수 있는 메이커 교육, 그리고 아카데미 운영과 각종 테마 강연까지 모든 주민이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창작활동 공간으로 운영되는데요. 경북도는 앞으로도 메이커 시설 확대와 청년 창업가 양성, 판로 개척, 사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추진단이 발족됐습니다. 경북도는 통합신공항 추진단을 본격 가동해 관련 사업들을 치밀하게 준비하고 각종 사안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통해 통합신공항 건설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는 계획인데요. 500만 대구 경북 시도민의 염원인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하루빨리 추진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버이날 어떻게 보내셨나요? 우리 경북은요, 풍천면 구담복지회관을 방문했습니다. 100여 명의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말씀을 듣고 소통하면서 뜻깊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버이 은혜는 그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지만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의 따뜻한 말 한마디 가장 큰 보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부터는 어버이날뿐만 아니라 우리 평소에도 자주 표현하는 아들, 딸이 되어보아요.